자, x축, y축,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 해서 삼, 사분면에 있는 요 각을, 여기를 세타라고 하겠대. 요렇게를. 됐어? 자, 그러면 여기는 십삼이 되니까 우리가 어쨌든 우리가 코사인 세타의 값은 마이너스 십삼분의 십이라는 거 알 수가 있어. 자, 요걸 가지고서 한번 문제에 접근을 해볼게. 아, 여기 사인도 구해야 되겠구나. 사인 세타는 십삼분의 오인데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가 되겠지? 삼, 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고 사인과 코사인은 음수가 되니까. 자, 이제 얘를 계산을 할 건데 얘는 이분의 어쩌고 등장하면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지. 그지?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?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는 세타를 예각 취급으로 하면 얘는 사, 사분면의 위치랑 동일하다라는 얘기야. 그런 느낌으로 문제를 풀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때 코사인은 플러스가 되므로 얘는 사인 세타가 되겠다라는 거지. 즉 사인 세타의 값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를 구해봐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다.